어, 우리는 칼슘을 잘 먹고 있습니까? 현재 어떻습니까?
그것이 이제 문제입니다.
아, 예.
아, 왜냐하면 제가 이 칼슘을 처음 만들어서 이제 판매를 할 줄 몰라서 결국은 한의원의 한의사들을 많이 만나고 약국에 직접 방문해서 약사들과 수많은 얘기를, 칼슘 얘기를 했는데요.
예. 예. 음. 예.
지금도 아마 그럴 것 같아요.
예.
한의사 선생님들이 칼슘을 섭취하면 수많은, 지금 제가 박사님하고 수많은 이야기를 오고 가고 오고 가고 했, 했지만 이 얘기를 똑같이 십오 년 전에 한의사 선생님들하고 이렇게 일대일로 대화를 해봤지만 칼슘 먹고 무슨 혈압이 관련이 있어요?
네.
칼슘 먹고 무슨 근육이 생겨요? 칼슘 먹었는데 무슨 무릎이 좋아지고 허리가 좋아져요? 전혀 일도 인정을 안 했어요.
어. 어.
그래서 한의원에 이 이온 칼슘을 팔아야 되겠다라는 마음을 접고 어, 접고 그 다음에는 그러면 약사들은 죄송합니다.
예. <laughs> 예. 예. 네.
이 저 표현이 그래 약사들은 알아들을까?
음.
그래서 또 약국들을 영업하러 다녔어요.
예.
약국을, 약국을 영업하러 다니니까 제약회사 영업사원들하고 많이 이렇게 부딪히죠.
예. 예.
약국 내에서.
예.
근데 다른 제약회사 영업사원들이 제가 하는 얘기를 가만히 듣더니 인정을 안 하는 거예요. 영업사원들도.
예. 예.
왜? 그 영업사원들도 제약회사 영업사원이니까 자기네 제약회사에 칼슘이 있을 거잖아요.
예. 예.
그리고 약사들도 칼슘을 뭐 많은 다양한 칼슘을 판매하고 있는데 그 이 칼슘은 예를 들어서 칼슘의 함유량이 몇 퍼센트짜리냐?
예.
칼슘이 무슨 칼, 함유량이 있어요? 칼슘이면 칼슘이지. 아니에요. 칼슘도 삼십 퍼센트, 삼십오 퍼센트, 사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칼슘의 함량이 이 원료의 칼슘의 함량이 몇 퍼센트냐라는 게 있습니다.
예.
그리고 성적서를 보여줬어요.
예. 예. 예.
그랬더니 별 관심이 없어요.
예.
그래서 이제 일반적인 칼슘을
예.
약국에서 하나씩 다 구매를 해서 이 제약회사에 전화를 합니다.
예. 예.
전화를 해서 이 칼슘은 캡슐 하나에 오백 밀리리터가 들어있, 표시는 오백 밀리리터인데 오백 밀리리터 중에 칼슘은 몇 밀리그램입니까?
예. 예. 네, 네. 예.
라고 물어보면 그 물음에 대답하는 제약회사 사원이 한 명도 없습니다.
<laughs> 심각하네요.
아, 그건, 그것은 약사들도 몰라요.
어.
약사들도 이 우리 보통 캡슐이잖아요.
예.
여태까지 칼슘제는 캡슐로 이제 먹었어요.
그렇죠.
그러면 약사한테도 제가 물어봐요.
네.
약사님, 요 캡슐 하나에 아, 칼슘, 순수 칼슘만 몇 밀리그램 들어있어요.
예.
그러면 이상한 거를 물어본다고 저를 오히려 이상하게 쳐다봐요.
어.
어, 그래서 어, 그거 저도 배운 거잖아요.
어.
책에서 읽었던 어, 또는 이 칼슘을 제조한 분한테 배웠던 이 지금 우리가 박사님하고 이렇게 이제 이렇게 거론하고 있는 이 칼슘은 칼슘의 함량이 육십칠 퍼센트, 칠십 퍼센트 정도 돼요.
예. 예. 예, 예.
그러면 삼십 퍼센트는 기타 미네랄이죠.
음, 많이 예.
그래서 그걸 설명해도 못 알아듣습니다.
음.
그러니까 약사들은, 한의사들, 약사들은 캡슐 오백 밀리리터 하나를 먹었을 때 제품 포장지에는 어떻게 써 있냐면 일일 필요한 칼슘량이 충분합니다. 이렇게 써져 있어요.
예.
그럼 일일 필요 칼슘량은 팔백에서 천이백 밀리그램이에요.
예. 예.
그런데 캡슐 하나에 오백 밀리리터예요.
예.
그러면 칼슘제를 오백 밀리그램을 두 알 먹은 거예요.
예.
그 천 밀리리터죠.
예.
일일 필요 칼슘량 이렇게 표, 표현돼 있어요.
네.
그런데 실은 칼슘이 그 안에 오백 밀리리터 중에 육십 퍼센트가 칼슘이고요. 사십 퍼센트는 기타 제제입니다.
그, 예.
그러면 삼백 밀리리터가 칼슘이면 삼백 밀리리터 칼슘 중에 퍼센테이지가 몇 퍼센트냐? 칼슘이 한, 순수 칼슘은 몇 밀리리터 들어있냐? 몇 퍼센트 들어있냐?
예.
육십 퍼센트면 삼백 밀리그램이죠.
예.
삼백 밀리그램의 보통 탄산칼슘은 칼슘의 함유량이 삼십오 퍼센트입니다.
예.
그러면 몇 밀리리터예요? 백 밀리리터죠.
예.
백 밀리리터인데 모든 이 의학 관련 종사자들, 어, 의사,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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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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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의사, 대체의학 이런 분들이 칼슘은 흡수량이 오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 된다라고 얘기합니다.
음, 예, 예, 예.
그럼 백 밀리리터 중에 십, 십 퍼센트 흡수됐으면 얼마예요? 십 밀리리터죠.
십 밀리그램? 예.
그런데 하루 두 알 드세요. 포장지에 그렇게 써 있어요.
예.
그러면 두 알 먹었는데 실제 먹은 건 천 밀리리터인데 흡수된 것은 이십 밀리리터예요.
예. 이십 밀리그램 나오죠. 예.
그러면 일일 권장량이 팔백에서 천이백인데 권장량을 먹었다라고 생각하고 모든 우리 사람들이 약국에서 어, 좋은 칼슘, 음, 이렇게 뭐 요즘 티비에도 칼슘 광, 광, 광고 많이 나오잖아요.
네. 예. 음. 네. 네.
그 칼슘을 먹었는데 탄산칼슘 기준으로 어, 십 밀리리터 흡수된다면 천, 먹은 건 천 밀리리터, 흡수된 건 이십 밀리리터.
예, 예. 음. 예. 예.
그러면 이 사람이 칼슘을 먹어서 몸에서 칼슘이 하는 일을 했을까요? 못했을까요?
못했네요.
못했어요.
굉장히 적은 양을 먹었네요.
네, 먹으나 마나니까 그런 영상을 제가 실제로 봤습니다.
예.
의사 선생님이 나오셔서 칼슘 드시지 마세요.
음. 예. 아.
기존에 있는 약국에서 구매할 수 있는 칼슘 드시지 마세요.
예.
어, 이 설명을 해요.
예.
어, 그런데 우리 일반적으로 우리 모든 사람들은 이온 칼슘은 아직 생소하죠.
예.
단어 자체가 생소해요.
예.
그런데 나, 나 칼슘 먹고 있어요 이래요.
아, 예, 예.
어, 그러면 이제 요즘은 뭐 양자체크나 인바디나 뭐 이렇게 이제 병원에서도 머리카락으로 또는 한의원에서 인바디로 어, 당신이 전해질이 적당량이 있는지 없는지 체크해 주잖아요.
예.
그럼 체크해 보면 저도 이제 조그만 기계 양자체크 뭐, 뭐, 그 정확도가 팔십 퍼센트라는데 그거 하나 갖다 놓고 모든 사람을 어, 이렇게 방문하는 사람들을 일부러 체크를 해요.
예. 예. 예.
칼슘이 적합하다라고 기계가 가르쳐주는 사람은 한 명도 없습니다.
예. 와, 그 정도로 심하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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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와.
그런데 노란색은 주의고 이렇게 엎어지면 빨간색은 경고예요.
예. 아, 예, 예.
전부 주의와 경고 사이에 있습니다. 그러면 모든 사람들은 칼슘이 적정량이 없기 때문에 인체에서 칼슘이 하는 일을 지금 못하고 있다 이렇게 봐야 되거든요.
예. 예. 예.
이거는, 이거는 심각한 문제입니다.
예.
<clears throat>
자, 이렇게 칼슘을 먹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칼슘 흡수량이 극도로 낮기 때문에 별 소용이 없다. 큰 도움을 받지 못하고 있다. 먹어도 효과가 있는지 없는지 잘 모르겠다. 이런 얘기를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이 있지요. 자, 이렇게 영양제를 보충해도 부족하고 음식으로도 먹어도 부족한 상태가 돼 있다. 음식을 통해서 우리가 칼슘을 충분하게 섭취하지 못하는 이유는 그 음식 재료에 칼슘이 너무 적게 들어있기 때문에 그렇다. 뭐 이렇게 지금 알려져 있죠. 영양제 부족으로, 영양제 섭취로도 부족하고 음식으로도 부족하고, 이거 칼슘 부족하면 여러분 심장이 뛰는 힘, 근육이 움직이는 힘, 신경 전달, 그 다음에 골다공뼈, 치아, 뭐 다양한 곳에 영향을 줄 수가 있지 않습니까? 큰일이죠. 어떻게 해결을 해야 될 것 같습니까? 이 부족한 상황들을요.
아마도 칼슘의, 칼슘의 함유량 내지는 흡수 문제를 제일 활발하게 연구하는 곳이 어, 제가 듣기로 일본이랍니다.
네. 어,
어, 지금 아, 조금 전에도 챗지피티한테 논문을 좀 찾아서 알려주세요 했더니 아까 그 예를 든 것도 일본 논문이었잖아요.
예. 네. 나, 맞아요. 예.
일본에서는 칼슘의 함유량을 높이는 연구, 칼슘의 흡수량을 높이는 방법에 대해서 엄청난 그 활발한 연구를 하고 있는데, 대단히 죄송하지만 우리나라에는 칼슘제로 논문을 쓴 박사님도 안 계시고,
음, 예. 네.
어, 그러니까 우리나라에서는 이 기초과학 원소 칼슘을 집중으로 연구하시는 분이 없다라고 들었어요.
예.
그런데 제가 이 칼슘을 처음 만들 때, 음, 지금 돌아가셨는데요.
예.
이름도 이제 잊어버렸어요. 그 동아대학교의 교수님이신데 자기가 연구한 것을 책자로 만든 게 있어요.
예.
근데 그 책자의 모든 내용들이 제가 지금 이렇게 십오 년 전에 칼슘을 만들어서 지금까지 칼슘을 전달하면서 막 여러 사람들한테 떠들었던 내용들이 기초가 그 책에서 나왔었어요.
예. 아, 예.
그 책이 제목이 뭐냐면 칼슘은 생명을 지키는 아주 중요한 거기 때문에 칼슘, 인생은 칼슘과의 전쟁이다.
오.
칼슘과의 전쟁이라는 것이 그 책 제목이었어요.
이야.
그러니까 칼슘은 어떻게 해야 돼요? 전쟁하듯이
예. 전쟁하듯이 먹어라.
먹어야 된다.
예. 아.
아, 그런데 이제 거기에 써져 있는 내용이 모든 기능이 잘못될 때는 미네랄 부족이다.
예.
그리고 이제 어떤 논문에는 아, FDA 미국 식약처에서는 천구백칠십육 년도에 미네랄을 자연적으로 섭취할 수 있는 시대는 마감됐다.
<laughs>
그래서 미네랄은 인위적으로 만들어서 섭취해야 된다.
예. 예. 예.
그래서 이 칼슘제는 미국에서부터 활발하게 어, 만들어져서 판매가 되기 시작했고, 그런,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제 박사님, 제가 이제 한번 여쭤볼게요.
음. 예. 예, 예.
박사님도 이 이온 칼슘 아시기 전에 칼슘 먹고 지금 금방 혈압 얘기했어요.
예. 예.
칼슘 먹고 혈압 나? 그러면 믿었을까요?
저는 칼슘 먹어라 라고 하는 말을 유튜브 하면서 해본 적이 없습니다.
네.
예. 예.
그러면 칼슘은 일반적으로 모든 분이 아는 단어인데
예.
칼슘 먹어라 라고 중요성을 강조하는 사람들은 없어요.
예. 별로 없어요. 예.
네네네.
다들 꺼려해요.
자, 지금 세포를 움직이는 게 칼슘이다라고 하는 얘기를 하다가 지금 이렇게 진행이 됐는데, 박사님, 심정지도 칼슘 부족 때문에 옵니다.
예. 네. 네. 네, 네, 네. 예, 예, 예. 뭐, 궁극적으로 그렇죠.
그러면 더 이상 중요한 게 뭐 있습니까?
네, 네. 그렇죠.
예, 심정지가 왔어요.
예.
와서 이제 지금은 우리 우리나라 국민들이 교육이 잘 돼 있어서 심폐소생을 하고 제세동기를 뭐 갖다 대고 지하철에 비치돼 있잖아요.
예. 예.
그 충격을 줘서 다시 심장을 뛰게 해서 일일구가 싫고 <laughs> 병원에 가죠, 그죠?
예. 그렇죠.
그럼 병원에 가는데 그 사람을 어떻게 다시 심정지가 안 오도록 해야 됩니까?
실질적으로 칼슘이 심장을 뛰게 하니까 그분은 칼슘이 심각하게 부족해서 심정지가 왔는데 그 사람한테 빨리 몸에 흡수되는 혈관에 혈액에 흡수되는 칼슘을 빨리 처방을 해야 맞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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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그런데 이렇게 지금 나와 있는 캡슐로 돼 있는 당연히 칼슘을 처방하겠죠.
캡슐로 돼 있거나 정제로 돼 있다. 아. 네네네.
그러면 그 사람이 그 칼슘을 먹어서 오백 밀리리터 먹어서 십 밀리그램 흡수되는 칼슘이 혈중 칼슘 농도를 채워줄까요?
아. 예, 예. 음, 못 채워주겠죠.
어, 못 채워주겠, 못 채워주겠다라고 생각이 드는 거예요.
너무 적어서. 예, 예, 예.
그러면 심정지가 예방이 되나요?
어, 이미 정지했기 때문에. <laughs> 예.
<laughs> 그래서 이 이온 칼슘 섭취는 정말로 이 자기 생명을 걸고 전쟁 치르듯이 먹어야 된다 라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예. 그러네요. 예, 예.
저 얼마나 고맙습니까? 이 강의 중에 얘기했잖아요.
예.
제가 서른 살에 위가 다 썩어서 이십칠 년 고생하다가 오십일곱 살에 이 이온 칼슘을 만나서 먹어서 그때 위를 고쳤고, 이 지금 눈, 왼쪽 눈에 황반 변성이 왔는데 왼쪽 눈 안 보이는 상태로 오른쪽 눈으로 그냥 살았어요.
예. 네네. 예. 네. 예.
근데 칼슘을 무슨 앞으로 뭐, 뭐 십오 년 동안 만들고 먹고 만들고 먹고 하니까 왼쪽 눈에 황반 변성이 시력이 돌아왔어요.
와, 황반변성 원래 안 고쳐지는 건데.
예, 예.
예.
그, 그 황반 변성이 나은 다음에, 그러니까 즉 왼쪽 눈이 다시 보이기 시작한 즈음에 집 앞에 안과에 제가 일부러 갔어요.
예. 예.
그랬더니 이거를 컴퓨터로 한참을 들여다보더라고요. 그러더니 그분도 하시는 말씀이 뭐냐면, 선생님 지금은 저거 보이시죠? 그래요. 그래서 예, 보입니다.
음.
그랬더니 그 안과 그 전문의께서 하시는 말씀이, 선생님 왼쪽 눈에 황반이 왔다 간 흔적은 있대요.
오.
그런데 왼쪽 눈에 이 염증이 일도 없다는 거예요.
오.
그러니까 지금은 황반이 왔다 간 흔적은 눈 안에 있지만, 염증이 있다가 없어진 흔적은 있지만, 저 이 안과 가면 이렇게 저 검사표 있잖아요.
예.
글자.
예, 예.
저게 잘 보일 거예요. 그래서 예, 지금 잘 보입니다.
음.
이렇게 하고 보라는 거예요. 앉아서 이제 진료하면서 이렇게 하고 봤어요.
음.
지금 보, 보이잖아요. 반려견에게 이온 칼슘을 먹였더니 보이잖아요. 제 이쪽 눈으로 봤는데.
예. 아.
예. 그런데 박사님 지금 이제 이온 칼슘을 이제 박사님이 취급하시고 저와 같이 이렇게 대담을 하고 있지만, 박사님 이온 칼슘 먹으면 황반 변성도 없어집니다 하면 무슨 속으로, 아까 제가 한의사들 만나러 다녔듯이 속으로 이 사람은 무슨 소리 하고 있는 거야 이렇게 생각했을 거잖아요.
예. 예, 예. 음. <laughs> 아, 예, 예, 예. 예, 예, 예. 아, 예, 예, 예.
그런데 오늘 혈압을 얘기하면서 혈관 내피 외피를 세포를 움직여서 세포가 활성화돼서 혈관 내피 외피가 활성화되니까 혈행이 좋아진다.
네, 네. 예, 예. 예, 네. 그렇죠.
찌꺼기들도 다 빠져서 없어진다 라고 생각하는 건 똑같은 이치로 내 눈 속에 들어와서 이온 칼슘이 눈도 세포로 이루어져 있잖아요.
그렇죠. 예. 음. 예, 예.
세포 속을 뚫고 들어와서 눈 가장 안쪽에 있는 황반에 와서 이 제품은 이온 칼슘이지만 항산화력이 뚫 아주 강한 제품이잖아요.
예, 그렇죠.
그럼 눈 속에 있는 염증을 잡아서 신압으로 자주 천천히 버려준 거죠.
예. 예.
버려주니까 염증이 없어졌죠.
예.
염증이 없어지니까 지금 글자가 보이잖아요.
네, 네.
그런 논리라면
예.
혈압은 혈관 수축 이완을 해서 찌꺼기들이 없어지고 혈행을 개선하니까 혈압이 좋아졌어요.
예.
다른 거는요.
음.
다른 지병, 질병은.
그렇죠. 뭐 다른 것들도 거의 다 예.
혈압, 당뇨, 고지혈, 하지정맥 등등등등은 혈관에서 오든 근육에서 오든, 우리가 무릎이 아프고 허리가 아프고 힘이 없는 거는 근육에서 오고, 그죠?
네. 예.
신경에서 오는 병, 혈액에서 오는 병.
그렇죠.
예. 혈압이 저는 당연히 좋아질 걸로 믿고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